안녕하세요. 아까 오전에는 양상추를 작업을 하고 오후에는 이렇게 아이들하고, 보이시나요? 이게 칠십 리터거든요. 저희 신랑이 백패킹, 백패킹을 하고 싶어서 샀는데 제가 오늘은 들고 나와봤어요. 어저께 월드컵 경기장 와보니까 사람들이 텐트도 치고 재밌게 놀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딸도 이 학년인데 이제 두발 자전거를 가르쳐 줄까 하고 마음 먹고 왔어요. 재밌게 오늘은 삐지지 않고 <laughs> 싸우지 않고 즐겁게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저녁까지 있을 예정이거든요. 어차피 집이 바로 코앞이어가지고 필요한 거는 그때그때 가져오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이따가 다시 뵙겠습니다.
안에서 뭔가 중앙
자, 일단 여기에서
아, 의자 거기 있어?
의자를 아, 빼는 것도 힘들다. 꽉꽉 붙어가지고 아주 간단하게 쳤습니다. 아우, 너 만들었어?
다시 완성!
엄마 아직도 못했다.
이렇게 완성했어요.
네가 해라.
아, 나. 아니, 그럼 나랑 앉아있을래.
하지마, 하지마! 고장나.
됐어?
좀 내려봐. 기 자리가.
엄마 이제 텐트 쳐? 텐트 안 가져왔어?
마스크 써. 했어?
응, 마.
자, 이제 다음 할 건 이제 아이들을 조용히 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
야. 엄마 우리 사이다 마시기야. 안 마실래.
이거는 이제 저희 신랑이 또 산 건데 이거는 테이블. 테이블을 또 조립해 봅시다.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신랑이 하는 거를 해주기만 해서 할 줄 몰라요. 깨지는 게 아니고 껴져.
이건 이쪽인가 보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체결이 되는 거야. 억지로 하면 안 돼.
엄마가 해봐.
억지로 하면 부러져. 이렇게 둥그런 모양이 있어, 모양이.
자, 여기 끼워줘야지. 아닌데 테이블 한 개 더 있는 것 같은데.
자, 가방에서 꺼내.
근데 이거 안 남았는데.
자, 가만히 잡고 있어봐. 열고.
아, 거기를 여는 거야. 나 여기 떴어. 잠깐만.
자, 이렇게.
생겼어. 내가.
이거는 이제 어렵게, 어렵게 산 겁니다, 이거.
짜잔. 와.
펴서 어떻게 하라 그랬어, 아빠가?
일단 펴야 돼.
어, 짧은 데가 어디로 가야 돼?
짧은 데가 입구 쪽.
그래, 짧은 데가 입구 쪽. 정말 간단하죠? 그죠? 이렇게. 어, 문 쪽인데 문 쪽은 이런 구멍에 그냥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껴주면
이렇게.
이렇게 끝났다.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끼워주기만 하면 돼요.
이제 어? 큰일 났다.
이렇게.
거꾸로 했어. 거꾸로 했어. 거꾸로 했어.
거꾸로 했답니다. 거꾸로. 다시 처음부터 다시.
처음부터 다시 다 뽑아.
아까도 말했듯이 주의할 점은 이 대도 앞뒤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 부분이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엄마 텐트 빨리 띄워요. 너무 햇빛.
문 쪽이 이렇게 있어야겠지?
놀러 온 사람도 있어.
어쩔 수가 없게.
이제 우리도 밖에 나가서 먹을 수 있.
어떤 거 먹을래? 엄마는 마지막 거 먹을래.
하영이는 아 왕, 왕참치마요.
뭔가 깻잎 고친치.
왕참치마요야 그건.
엄마, 엄마 먹어볼래?
너
나 나는 둘 중에 더 줘. 두 개 다.
얼른 골라.
반짝 볶음밥 먹을래. 엄마, 왕 참치 마요. 엄마는 왕 참치 마요야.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여야 되니까 가리지 마시고. 자, 여러분들 먹으니까 여기 앉으세요. 이게, 이게
쓰레기통 너무 좋아가지고 성격이 급해졌어.
고구마야.
써봐봐. 람보르기니 타고 다닌다 막. 그러니까.
전동차.
또 우리도 있어 또.
오빠나 태워줬구나. 엄청 아끼는 거야.
봐봐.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좋아. 응?
잘 나가서 갈까.
우린 저거보다 더 좋은 곳에서 오토바이 우리가 조종하고 다녔어.
음,
부릉부릉 이렇게 부릉 가고 막. 시골을 전전하고 다녔어.
시골이라니. 우리 대구 살았었는데.
아니 시골 시골에서도 저거 뭐 큰 거 오토바이 타고 도마뱀 등에다 태우고 외할아버지 집 쪽에서, 아니 외할아버지 일하는 데에서.
너 그 발로 또 들어가는 거야?
혼자서 막 타고 있어.
응.
안녕하세요.
우리 다른 거 있었어.
안녕하세요.
어릴 땐 저거 진짜 재밌어요. 전동차.
막
저게 아빠들의 로망이야.
어, 저거 바이크 저렇게
로망이 뭐야?
어, 아빠들의 로망.
재밌어 재밌어 뭔가.
내 자식이, 내 자식이 태어나면 저렇게 공원 같은 데 가서 좋은 차 애기 태워서 운전하면서 다니는 게 아빠들의 로망이야.
어, 타는, 아, 어, 어.
야, 나는 하얀 색깔 벤츠 타고 다녔어.
어, 그래, 아빠는 좋아해?
엄마들의 로망은 뭐야? 딸을 낳아서 예쁘게 입혀서 엄마랑 똑같이 입히가, 입혀서
음식머리
아, 이게 머리를 예쁘게 하고 같이 원피스 입고 딱 해가지고.
나가는 거. 그치? 그게 엄마들의 로망. 아빠들의 로망은 자동차.
저런 거.
음, 그렇군.
자, 이제 우리는 뭘 먹어볼까?
저는 이제 사이다를 먹어보자.
나 사이다 먹고 싶어요.
사이다를 먹어볼까요?
네!
네, 일부러 내가 꺼내놨어요.
난 새거는 걸래.
아,
이제 엄마가 발열을 이용해서
새끼가
음.
무엇을 해볼까 생각 중이야.
발열이
닭가슴살을 할까?
발열이 뭐야?
다른 데도 가져왔어?
발열 뜨겁게 하는 거. 어, 닭가슴살 가져왔어.
라면 먹고 싶어. 아니, 한 번 저녁 때 먹게.
왜 지금 좀 배부르잖아.
응.
삼각김밥을 먹었기 때문에.
일단 운동을 하는 게 최고야. 그러니까 두발 자전거를 타고 기가 막히게 라면 쫙 털어서 먹는 거지.
응.
사이다하고 같이.
그것도 좋아.
난 사망이 맞지, 그냥 때?
긴장하셔 이제 넘어질 준비해.
다행이가 열심히 탔으면. 엄마는 어제 제일 속상했던 게 네가 자전거에 대해서 할 수 있는데 포기를 했다는 거에 엄마는 속상했어.
응. 아, 그래?
엄마가 지쳐서 끝난 건 몰라.
그래가지고 할아버지가 그때 등장해가지고 누나 이제 엄마 다 혼난 거야.
한서야 신발 제대로 신어.
할머니야 미안한데 난 그래 그
어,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야야.
나는 나 내가 아니
애기 강아지야 엄마 뒤에.
엄마
저기 바로 뭔지 알아?
나는
말티즈.
말티즈.
나는 할아버지 없어서도 나 안 혼났지.
말티즈가
엄마가 누구 있다고 안 혼내고 이런 사람은 아니야.
저거보다 더 큰 거, 저거보다 더 작은 거 있어. 커피게.
하영이나 어른 돼서 진짜
그래서 강아지는 있는 그대로 키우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야.
많이 먹으면 이제 화장실 가야 된다. 엄마는 화장실이 어, 더러우면 못 가.
깨끗한 집게
그래서 엄마 많이 먹지 않을 거야.
같이 먹는 게 아니라
야, 그만 먹을래.
너 다 먹어 얼른.
음, 너 맛있어? 혼자 입 대고 먹는다더니 왜 남기셔요?
시원하다.
잘 아, 맛있다.
너도 저렇게 날아다니듯이 타고 다녀라 이제. 그럼 너도 이제 나 쫓아오는 걸 좋아하면서 좋아하는 색깔 자전거 타고 막 나 쫓아오는 거야.
한서야 엄마 핸드폰 줘봐.
한이가 진짜 좋아하지 마.
당연히 빌려주지.
나 할아버지한테 자전거 사달라 그럴 거야, 생일날. <laughs> 누나도 다 보인다.
줘봐, 엄마 배터리 있나 볼게.